불안은 없다. 단지 불안을 믿는 우리가 있을 뿐이다. 우리는 왜 이렇게 자주 불안을 느낄까? 일이 잘 되어도, 관계가 안정돼도 마음 한구석은 늘 흔들린다. 불안이라는 감정은 마치 공기처럼 존재하지만 우리는 정작 그것이 어디서 오는지, 왜 이토록 집요하게 따라붙는지 모른다. 혹시 불안은 우리 내면의 구조적 착시 아닐까? 불안은 미래에 대한 상상에서 발생한다. 이 상상은 실제가 아니라 과거 경험과 학습된 공포의 조합이다. 우리가 불안하다고 말할 때 사실은 내가 상상한 최악의 시나리오를 믿고 있다는 뜻이다. 이는 아미그달라, 즉 편도체의 생존 반응, 즉 도망치거나 싸우라는 본능이 지나치게 활성화된 상태일 뿐이다. 심리학적으로도 대부분의 불안은 현실보다 생각에서 비롯된다. 불안은 머릿속에서 생기지만 몸은 그에 먼저 반응한다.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얕아지고 근육이 긴장된다. 감정은 에너지다. 그리고 이 에너지는 몸에 각인되어 흐름을 방해한다. 우리가 불안을 느낄 때 실제로는 생각에 빠진 몸이 괴로워하는 것이다. 지금 숨을 들이쉬세요. 사 초 들숨, 사 초 멈춤, 육 초 날숨. 호흡은 불안을 무력화하는 가장 직접적인 통로입니다. 또한 불안을 나로 동일시하지 않는 훈련도 중요합니다. 나는 불안하다 대신 불안이 내 안에 잠시 머물고 있다고 말해보세요. 그렇게 감정을 분리하는 순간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. 불안은 실체가 아니다. 그것은 감정의 그림자일 뿐. 그리고 그림자는 늘 빛이 있을 때만 생긴다. 우리는 빛을 볼 수 있는 존재다. 그 빛은 바깥에 있지 않다. 당신 안에 있다. 불안은 나를 가두려 하지만 나는 나를 바라보는 자이다. 다음 영상에서는 두려움을 창조력으로 바꾸는 법을 다뤄보겠습니다.